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차량은 티볼리 에어 차량입니다. 디젤 모델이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이십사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어요. 이천십육 년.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에어기 때문에 차량 사이즈가 티볼리에 비해서 상당히 여유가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준선 외관과 이런 지금 엘이디 이런 부분들 굉장히 예쁜데 이런 부분들을 가져가실 수 있으면서도 금액이 굉장히 저렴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이십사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실내 모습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실내 굉장히 예쁘게 잘 만들었어요. 그래서 보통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 좋아하고요. 남녀노소 누구나 타기에 좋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연식이나 뭐 주행거리 이런 거 대비해서 봤을 때 연식도 이제 꽤 됐고 주행거리도 많이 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핸들 모습, 사용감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있는 부분이 있고요. 하지만 지금 봤을 때 그에 대비했을 때 지금 시트 모습은 굉장히 깨끗하다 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의 블랙박스, 그리고 열선 시트, 이어서 보시면 적재 공간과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 모두 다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에요. 지금 라디에이터 서포트 정도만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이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쿠스 차량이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네, 주행거리가 이십일만 킬로미터, 이천십이 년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 양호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지금 딱 봤을 때 지금 휠이 네, 이렇게 지금 제네시스, 네, 현재 네, 요즘에 볼 수 있는 그 제네시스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꽤나 제가 봤을 때 잘 어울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참고해서 보시면 좋고요. 주행거리가 이십일만 킬로미터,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는 주행거리가 아주 양호합니다. 실내 모습을 보시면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되어 있고 이런 컨트롤러 이런 부분들까지 모두 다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사용감 정도는 약간은 느껴지지만 전체적으로 뭐 찢어지거나 그런 부분들 없어요. 에쿠스답게 이런 지금 legroom 공간은 굉장히 넉넉하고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금액대에 봤을 때 크루즈 컨트롤에 스마트 크루즈, 그리고 차선 이탈까지 있다. 굉장히 옵션이 좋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에 그리고 또 보시면 전자파킹 오토 홀드 이런 부분들까지 모두 챙기실 수가 있고요. 열선 시트, 그리고 지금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walk-in 시트까지 네, 옵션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 파워 트렁크까지 네, 정말 요즘에 나오는 그런 차량들과 비교를 해도 전혀 뒤질 게 없을 정도로 옵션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트렁크 그리고 리어 패널 이렇게 두 부위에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교환 부위에 있어서